안녕하세요. 부천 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침대에 누워서 잠이 안 와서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세시다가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고 겨우 잠들어도 자꾸 깨서 아침에 피곤하셨다는 경험이요. 이럴 때는 한약 처방이나 침치료가 아주 효과적인데요. 그렇다고 매일 침치료 받으러 한의원에 오시기는 어렵잖아요. 오늘은 댁에서 아주 간단하게 도구도 필요 없이 5분 지압으로 꿀잠 주무실 수 있는 혈자리 지압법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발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발은 우리 몸에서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잖아요. 발은 우리 몸의 전신의 장부들이 모이는 곳이고요. 고대부터 동서양 모두에게서 발 반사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발을 지압해주면 스트레스를 이완시켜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체온 조절도 시켜주고 멜라토닌, 즉 수면 호르몬을 분비를 촉진해주기 때문에 꿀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혈은 용천혈인데요. 정말 생명이 샘솟는 곳입니다. 발바닥 안쪽 3분의 1 지점 가운데 있고요. 발바닥을 살짝 구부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는 옛날에 70, 80년대 짓궂은 친구들이 첫날 밤에 힘내라고 새신랑 발바닥 때리던 곳이에요. 신장 기능을 강화해서 전신의 피로를 해소하고 머리의 열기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잡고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 용천혈만 누르는 게 아니라요. 용천혈부터 시작해서 이 가운데를 발 뒤꿈치까지 전체적으로 눌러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실면혈이라고 해요. 발 뒤꿈치 정중앙인데요. 이 혈자리는 아주 재미있는 별명이 있어요. 백고혈이라고도 해요. 이 자리를 100번 두드리면 잠이 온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에요. 주먹을 쥐고요. 가볍게 발 뒤꿈치를 두드려 주세요. 너무 세게 하진 마시고요. 리듬감 있게요. 세 번째는 신맥혈과 조해혈인데요. 발바닥의 바깥쪽 복숭아뼈 바로 아래 쏙 파인 곳이 신맥혈, 그 반대쪽에 안쪽 복숭아뼈 아래 파인 곳이 조해혈입니다. 음과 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황금 조합으로요. 불안감과 두근거림도 진정시켜줍니다. 한쪽을 양반다리를 하시고 엄지와 검지로 함께 양쪽을 집게처럼 꾹꾹 눌러주세요. 네 번째는 음릉천과 삼음교혈인데요. 안쪽 복숭아뼈에서 손가락 4개의 마디를 붙였을 때 가운데 닿는 곳이 삼음교, 또 무릎 안쪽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쏙 타고 내려오다 들어가는 곳이 음릉천이에요. 혈자리 이름을 잘 모르셔도 되고요. 이 두 혈 사이에 정강이 안쪽을 꾹꾹 눌러서 풀어주면요. 하지 정맥순환이 잘 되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양반다리 한 채로 꾹꾹 눌러보세요.
꽤 아프실 거예요. 다리에 붓기를 빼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는데 아직도 잠이 안 드셨다고요? 네, 그럼 상체로 올라가 볼게요. 우선 목과 어깨의 긴장을 푸는 게 중요합니다. 목도 좌우로 한번 돌려주시고요. 어깨도 뒤로 한번 쭉 펴보세요. 자, 손으로 가볼게요. 신문혈인데요. 정신이 드나드는 통로, 문이란 뜻이에요. 손바닥 가운데 주름에서 새끼손가락을 쭉 지나서 쏙 파인 곳입니다. 반대쪽 엄지손가락을 누른 상태에서 흔들흔들 손목을 움직여 보세요. 자, 이제 머리인데요. 완골혈입니다. 이 귀 뒤에 보면 말랑말랑한 유양돌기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 밑에 쏙 파인 곳입니다. 다른 손을 관자놀이 쪽에다 대고요. 양손 엄지로 꾹꾹 눌러주세요. 머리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줘서요. 바로 하품이 나올 거예요. 자, 오늘 영상 6가지 정리해 볼게요. 발바닥의 용천혈은 생명력을 회복해주고요. 실면혈은 100번 두드리면 잠이 오고요. 신맥과 조해혈은 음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황금 조합이 되고요. 음릉천에서 삼음교 사이는 다리를 이완시켜주고 신문혈은 마음을 안정시켜주고요. 완골혈은 두뇌의 긴장을 풀어서 최종 마무리혈이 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셨나요? 아, 저도 졸리네요. 좀 자러 가야겠어요. 여러분도 잘 따라 하시고 매일 밤 꿀잠 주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